지금 국회에서 추경을 얼마나 하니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추경을 국민들도 하락하고 좋아하겠지만은 나라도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 나라 부채가 1100조가 넘었는데 어떻게 더 부채를 만들어서 대한민국이 부도나게 됩니다. 대한민국이 부도나고 대한민국이 없어져도 여러분들 개인적인 생각만 가지고 하고 싶으면 하라 말입니다. 아니, 자영업자 소상공인들 1억 주고 개인 일반인들한테 1,000만 원씩 주고 왜 못하겠습니까? 2억도 주고 2천만 원도 줄 수도 있지요. 나라가 없으면 국민도 없습니다. 지금 무엇입니까? 개인도 가정도 수입이 없는데 자꾸 빌려 쓰고 카드 많이 쓰고 하면은 부도나고 신용불량자가 되더라 아닙니까? 나라도 똑같습니다. 나라도. 지금 외국에 어느 나라도 이런 현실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지자체고 정부고 공무원분들부터 50% 조정하세요. 공무원들 50%만 조정해도 그 공무원들 월급이 얼마 많습니까? 지금 공무원들이 많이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홍남기 부총리는 많이 못 주겠다. 14조만 주겠다. 민주당, 국민의힘당이 30조, 50조 주자.
이 나라 부채가 많으면은 다음 세대들한테 비치고 다음 세대들이 이 나라를 경영을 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국민들도 내가 급하고 내가 돈 받아야지, 내가 어려우니까 돈 받아 써야지 하겠지만은 내 개인보다 국가를 먼저 생각하세요. 국가가 없으면 당신들이 여행도 못 가고 다른 나라에 여행 가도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왜 우리가 일본의 식민지로 살았습니까? 나라가 없어가지고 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위안부 할머니도 생기고 고 손기정 마라톤 선수가 우승을 해도 일장기를 들고 일본 일장기를 들고 우수상을 받았다는 겁니다. 나라가 없으면 얼마만큼 서름이 있는지를 왜 모르냐고. 그러면 국민들이 지금 자기 개인만 욕심만 내고 살 것이냐고. 나라는 없어도 되고 내 개인만 있으면 되느냐고. 국회의원들도 300명 있을 필요가 없어요. 100명만 있으면 돼요. 200명 줄이면은 그게 얼마나 수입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지출이 작아지니까 왜 국회의원들이 그리 많고 왜 공무원들이 그리 많습니까? 국민 여러분들도 생각을 잘 해야 됩니다. 이것을 내 개인적인 한 사람, 내 개인적인 욕심만 가지고 하면은 안 됩니다. 어려운 거는 다 어렵습니다. 소상공인들만 자영업자들만 어려운 거 아닙니다. 개인들도 다 어렵습니다, 지금. 그러면 소상공인은 자영업자들은 사람이고 개인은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분들도 장사를 해서 벌이가고 먹고 살아야 되겠지만은 개인들도 지금 죽지 못해서 살고 있습니다. 밥도 못 먹고 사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물가는 어떻습니까? 올 4월달부터는 전기세, 가스 전부 다 오르고 지금 라면, 김밥 다 올랐습니다. 그리고 지금 은행 이자는 어떻습니까? 3.6% 4%대에 지금 대출하면은 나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파트, 깡통 아파트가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것도 이유가 그렇고 지금 아파트가 3억, 4억, 5억에서 내리는 것도 그러는 겁니다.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 욕심만, 개인적인 욕심만 가지고는 나라를 지탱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국회의원들이 포 받아라고 그래 하지만은 국회의원들도 정신 차려야 됩니다. 국가부터 먼저 생각해야지. 우리나라도 머지않아 이리 되면은 파산입니다. 나라 부도입니다. 우리나라가 10년 안에 지금 부도 안 날 주십니까? 생각을 잘 하셔야 됩니다.